하루 명언공부 구월 이십구일 부복장주. 좀 살벌한 어, 단어네요. 배를 가르고 진주를 감추다 라고 하는 부복장주를 소개합니다. 역사책 자치통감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당나라 때 서역의 상인이 뜻하지 않게 대단히 귀한 진주를 얻어 장안으로 가져가서 비싼 값에 팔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상인은 가는 도중에 진주를 빼앗기지나 않을까 걱정이 돼서 자신의 배를 가르고 그 안에 진주를, 진주를 감추었습니다. 실크로드를 따라 수만리 천신만고 끝에 장안으로 들어온 상인은 숙소를 잡자마자 문을 걸어 잠그고 작은 칼로 자신의 배를 갈라 진주를 꺼냈습니다. 하지만 먼 여정에 지칠 대로 지친 몸이라 출혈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만 죽어버렸답니다. 이 사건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조정에까지 전해졌습니다. 사건의 진위를 확인한 당태종은 사람들이 그저 진주만 아낄 줄 알고 자기 몸은 아끼지 않는구나. 관리들이 법을 어기고 부정한 짓을 저지르다 자신은 물론 가족까지 망치는 일이 종종 있는데 이번 그 서역 상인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는가 라며 탄식했다고 합니다. 부복장주는 물건 때문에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거나 중요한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바꾸는 어리석은 행동을 비유하는 성어로 정착을 했습니다. 배를 가리고 진주를 감추다, 부복장주였습니다. 중국사회 오늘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중국과 일본이 베이징 북경에서 장기간 지속되어 온 양국의 비정상적인 상태를 끝내기로 합의하고 서명했습니다. 이로써 두 나라의 국교가 정상화되었습니다. 중국과 한국의 국교 정상화는 그로부터 이십 년 뒤인 천구백구십이 년에 이루어졌습니다.